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젊은 붕어입니다. 오늘은 여기 진주 금산 쪽에 소재하고 있는 작은 소류지로 나와봤습니다. 일단 대편성은 글루텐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총 6대 편성했고요. 긴 대는 4위대부터 짧은 대는 3위대까지 대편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빛이 한 주기도 안 들어오는 그런 작은 소류지인데요. 조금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스산한 분위기마저 느껴집니다. 지금 카메라 한 대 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조금 으스스합니다. 그래도 나온 김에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좋은 붕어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그러면 얼척한 놈과 떠나는 얼척특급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찍고 편집하려고 영상을 사용하려고 보니까 마이크 문제로 인해서 수음이 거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사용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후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새벽 4시까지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물이 점점 계속 어는 상황이어가지고 사실 이게 낚시가 거의 진행이 불가능할 정도로 물이 얼었습니다. 2절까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2절까지 잠궜는데 낚싯대가 이제 다 얼어서 이제 챔질을 못하는 <laughs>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새벽 4시까지 낚시 진행을 하다가 취침을 하고 낮낚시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이제 얼음이 녹지를 않아 가지고 낚시하는데 조금 많이 어려움이 있었고요. 오전 10시까지 낚시를 진행해 봤지만은 물이 얼어서 낚시하는 데는 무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낮낚시를 사실 시도는 했지만은 얼음이 안 녹아서 낚시 진행은 결국 안 됐고요. 하룻밤 낚시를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이제 작은 소류지들은 지금 이제 많이 얼고 있습니다. 낚시하기 많이 힘든 계절이 왔고, 저때 진짜 실제로 너무 추웠습니다. 너무 추워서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이 아궁이를 계속 머리 끝까지 뒤집어 쓰고 있는데 진짜 군 시절에 저기 혹한기 하는 게 생각날 정도로 너무 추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얼음이 연안권에는 싹 다 얼었습니다. 진짜 이게 뭐 살얼음 정도가 아니라 얼음이 막 꽝꽝 얼어서 지금 뜰채로 때려도 막 깨지지 않을 정도로 얼음이 얼어서 낚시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낚시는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서 저때 오전 10시까지 낚시를 진행을 하고 철수를 했습니다. 영상 찍으면서 고기도 구워 먹는 <laughs> 영상도 조금 담고 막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그걸 다 활용을 못해서 정말 아쉽네요. 다음에는 조금 더 미흡한 부분 보충해서 영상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